자, 솔라나 보시면은 저점부터 올라온 파동이 명확한 ABC 반등이기 때문에 이미 단기 ABC 파동이 이제 끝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굳이 지금 시점에서 무리하게 올라탈 이유는 없다라고 보지만 거시적으로는 앞으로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랑은 이제 조만간 나와줄 큰 상승 전에 미리 매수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자, 당연히 타점 나오는 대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 입장해 주시고요. 우선 해당 자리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30일 일요일에 아침 7시 15분에 숫자 1번 제 번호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78원 이하에, 그리고 매도가는 95원, 비중은 50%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 보시면요, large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에는 이렇게 large ABC 파동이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그럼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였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해주고 고점 올리는 척하면서 조정을 주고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소파동 ABC로 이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0.618 보시면 여기 0.618 부근, 그러니까 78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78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전 매물대 부분, 이런 식으로 ABC가 올라와 줄 때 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인 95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20% 이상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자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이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앞으로 꼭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결국 단기 ABC가 만들어졌다라는 건요, 지금부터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럼 B 파동 조정 후에 C 파동 상승이 다음 상승장과 겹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large B 파동이 이런 식으로 ABC 소파동으로 떨어져 주게 되면요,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곧 같이 진입을 해보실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와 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니까요. 웬만하면 꼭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만약 여기서 진입을 하시게 되면요, 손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순간, 즉 이 large A 파동의 시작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이 뚫리는 순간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만약 내 예측이 틀려서 손절을 하게 되더라도 내가 손해보는 크기보다 내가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 압도적으로 많은, 제가 매매에서 제일 강조드리는 손익비가 매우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튼 지금 이 시점은 내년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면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줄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가격 조정을 빠르게 주고 급등이 나올 확률이 정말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그 급등이 나오기 전에 그 찰나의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32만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10배 이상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해서 약 900% 정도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과연 그렇게까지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가주더라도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 빨리빨리 할 수 있다라는 점, 그 점은 꼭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